혹시 강력한 흡입력과 세련된 디자인의 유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일렉트로룩스 얼티밋 홈 700 싸이클론 진공청소기는 1600W의 뛰어난 흡입력과 1800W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청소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특히 5단계 최고 세기는 장판을 들어올릴 정도로 강력하며 2단계에서도 충분한 흡입력을 보여줍니다. 긴 9m 코드선으로 넓은 공간도 손쉽게 청소 가능하며 조용한 소음과 세련된 연한 핑크 색상으로 사용 만족도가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청소가 정말 편해지고 디자인도 예뻐서 집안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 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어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